반갑습니다. 맥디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크립토퀀트 기능과 꿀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처음에 크립토퀀트 접속을 하시면은 다 영어로 나오기 때문에 영어가 익숙치 않으신 분들은 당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 밑에 보면은 자, 맨 밑에 내려보면은 여기 한국어라고 있습니다. 한국어를 누르면은 자, 한글화된 버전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버튼 자체가 너무 밑에 있고 잘 보이지 않는 곳에 있다 보니까 저걸 못 찾으셔서 좀 당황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저 눌러서 이제 한글로 사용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흰색으로만 보면은 눈이 좀 부셔서 어, 피로감을 느끼시는 분들은 여기 달 모양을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어두운 버전으로 되고, 이거는 또 밝은 버전으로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자, 이제 크립토퀀트에서 또 제공해주는 서비스가 텔레그램 방에 여러 개의 기능들이 있는데, 업데이트 소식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주고, 가끔씩 온체인 데이터에 대한 주요한 내용 같은 것들이 있을 때 여기다가 올려줍니다. 그러면은 그걸 보고 또 참고할 수도 있고 해서 이 방은 꼭 들어와서, 또 이거는 무료기 때문에 들어와서 보시는 게 좋다. 텔레그램 방, 그 다음에 트위터 이런 주소들은 제가 채널 하단부에 다 적어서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크립토퀀트 알림방이 있는데, 여기는 그 고래들이 거래소를 입금을 하거나 아니면 거래소에 출금될 때 그러한 주요 신호들을 계속 알람으로 알려줍니다. 대량의 비트코인이 거래소로 들어왔다는 거는 고래들이 차익 실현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움직이는 거니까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알람이 많이 울린다. 그날은 어 이거 뭔가 이상하다, 위험할 수 있겠구나 라고 대략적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알림방도 반드시 가입을 해라. 자, 그 다음에 텔레그램은 이렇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트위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 코인을 매매하시는 분들은 트위터와 텔레그램은 기본적으로 거의 사용을 하실 수밖에 없는데, 이 크립토퀀트 공식 트위터를 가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주소를 올려드릴 테니까 이 소식들을 여기서 봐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반드시 또 팔로우를 해야 되는 게 주기영 대표님이 크립토퀀트의 대표님이신데, crypto계에서는 굉장히 인싸죠. 본인의 view 같은 거를 이런 식으로 정리해서 트위터가, 트위터에다가 올려주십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 굉장히 좋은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주기영 대표님 트위터를 팔로우를 해서 이제 알림 설정하시고 올라오시는 거, 최근에 또 그 장이 활발하게 움직이다 보니까 트윗을 굉장히 많이 하고 계셔서 정보를 얻으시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퀵 테이크라고 있죠. 퀵 테이크에 들어가 보면은 여기 처음에 온체인 데이터에 대한 정리된 내용들이 여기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크립토퀀트 내에서 활동하는 주요한 인싸들이 이렇게 자기의 view 같은 거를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눌러보면은 이 사람의 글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이 분석한 온체인 데이터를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Go to Live Chart Now 이걸 눌러보시면은 실제로 여기에 올려져 있는 차트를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다. 크립토퀀트 같은 경우는 일반 차트가 있고 이제 프로 차트가 있죠. 근데 지금 여기 보이는 거는 이 사람이 프로 차트로 만들어서 올린 차트이기 때문에 그냥은 볼 수 없다. 결론적으로 보면은 프로 차트로 가서 이런 그 차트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하나의 이 사람의 view를 보기 위해서는 유료 결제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게 되는 거죠. 왜냐면은 프로 차트는 유료 회원만 유료 회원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온체인 데이터를 이제 보다 보면은 예를 들어서 음, 이 거래소 보유량이라는 지표에 대한 설명을 어, 알고 싶은 거죠. 그러면 이 지표가 과연 어떤 선을 의미하는지 의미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 밑에 보면은 어, 이 차트에 대한 설명을 기본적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표가 계산된 어떤 수치라든지 계산식이 궁금하다라고 하시면은 더 알아보기를 누르면은 어, 이렇게 그 설명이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 이게 크립토퀀트가 지금 좀 잘못되어 있는 게 이게 한글 버전을 우리가 보고 있기 때문에 한글 버전에서 자세히 알아보기를 눌렀을 때는 한글 설명이 나와야 되는데 영어 설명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보통 쓰시다가 아 이게 뭐냐, 영어도 안 나, 그 뭐야 한글도 안 나오는데 이거 어떻게 사용하라는 거냐 이러면서 실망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 보면 고객 지원 있죠? 고객 지원에서 이 데이터 가이드를 누르면은 이 한글 버전이 이렇게 하면 나옵니다. 그냥 거 밑에서 누르면은 영어로 나오는데 여기서 바꾸면은 나온다. 그 지표에 대한 설명이 다 나와 있으니까 여기서 그 공부를 하시면서 봐주시면 된다. 이번 영상에서는 크립토퀀트 기능이랑 같이 활용했을 때 좋은 꿀팁 이렇게 알려드렸고, 이후 영상에서는 이 프로 차트를 쓰시는 거를 못해가지고 굉장히 어려움 겪으시는 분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 프로 차트 어, 유료로 결제하셨을 때 한 달 무료 했을 때 사용할 수 있는데 과연 이거 어떻게 해야지만 쓸 수 있는 건지 요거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드리고, 기능적인 부분을 좀 어느 정도 제가 다 설명을 드린 다음에 이 차트로 넘어가서 여기서 보여지는 그 지표들을 중요하게 보게, 보고 있는 그런 온체인 데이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